주실 수 있죠?
압살할 예정.
이걸 못 밟네.
이 티모시는
어?
곧 샬럿 뒤를 넘길 예정입니다.
어? 그게 저게 진짜잖아.
일장 방이라며. 일장 방이라며.
일장 방인데요?
일장 1모야.
압살 예정. 캬!
일장 방인데요, 전.
아, 샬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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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럿.
은별님 역시 자신감 퍼펙트.
1 샬럿 해도 됩니다, 저거. 쟨 방이라 한 적 없음. 저 새끼.
아, 그래요? 나 일장 방인 줄 알았지.
아, 일장 방은 저고요. 엘리 죽인다.
오, 쉣.
내 머리에 별똥을 쐈다? 너희 씨발.
저 밀어줘, 뭐.
일로와, 새끼야.
오, 이제.
번지 시켰지. 오케이.
집에 보내버리기. 존나 빨려버리기.
예.
아, 보여버리기.
다시 하지 말아요. 우리 땡기면 해야겠지.
타냐 죽었고.
와, 또. 와, 슈퍼가 존나 아깝다. 엘리 개핀데.
뭐야?
사주는 거야?
어쩔 수 없음, 저거. 애초에 타냐 노리고 쏜 거라 괜찮아. 엘리는 죽일 게 많음.
와, 엘리 물었어. 죽였어. 하나 죽였어. 소관 능력을 확인해. 스텔라 3킬 뭐야?
마셔봐. 정말
샬럿 존나 행복사 중.
왜 죽이고 그래요? 그냥 행복만 하면 되지.
스텔라 3kill, 티모시 8.2.
에바. <laughs> 어? 고수?
와우.
엘리 고수?
오수? 빼봐요.
여기에 샬럿 방송 뿌려버리기.
아, 방금 궁 날라갈 뻔.
엘리 고수.
아우, 스텔라가 저기 있네.
선생님, 선생님, 은별님, 은별님.
은별님은 없어.
아, 은별님 저기 있구나. 아, 은별님 아니구나.
어?
은별님 아니야.
태민님이. 거기 있었던 거 태민님.
은별님 저 멀리 있는데 왜 자꾸 불나 있어?
도플갱어 발견하고 뺏겼어.
오, 쉐!
덮는 게 아주 짱짱해.
아,
후후! 가라!
아이,
아.
아이고.
잡기 당했어, 텔라한테. 이건 뭐.
역시 리더는 못 참지.
나 잡혔어.
아니야, 이미 죽었어.
이건 뭐 죽겠지.
마지막 바람.
최후의 전까지 빠져주네?
아, 이 새끼 왜 네블라야!
추석타를 막아주고는 싶은데 안 되네. 오케이, 빠지자.
이 새끼 네블라야.
얘 또 뭐해?
님 뭐 원한 많아요? 그 친구한테?
와.
딱.
아, 엘리 이 새끼 방탄같이 튼튼해. 씨. 왜 이래 얘. 아니 뭐 또 꺼내려고 하네.
예, 너무
아니, 쟤.
달다.
야, 거기 우리 본진 아니라고. <laughs>
우리 먼저 아님.
궁이 있었으면 갔음. 내 궁 없었어.
아까 깼다.
응. 궁 있었으면 그 자리에서 죽였는데
아, 근데 엘리는 맛있게 이거 잘 먹었다, 야.
엘리 맛있었음. 응. 아주 영양가가 풍부했어.
아무리 그래도 원딜 레븐 뺏어먹지 맙시다.
아, 그래서 더 안 쳤잖아요.
뭐야, 안 쳐요. 이미 다 먹고 다 먹고 간, 아, 잘 먹었습니다 하면 가시던데.
에이, 한 번 쳤어요, 한 번. 에이, 왜 여기 있냐? 아, 내가 여기 있는 게 잘못된 거지? 그치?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여기 안 있을 건 아니죠. 안녕? 텔라야? 안녕, 텔라야? 뺄게요.
What?
약간 순간이동한 것 같아, 방금. 렉 걸렸음, 저 사람.
와, 아까 스텔라 여기에서 순간이동하던데?
응. 방금 님 순간이동했음, 은별님.
정말
이 위치에서
렉 걸린 것 같아.
거야?
6번 타워 앞까지 갔음.
렉 걸린 것 같은데, 서로?
아, 처음 마셔봐.
Trooper 치고 하네. 별똥 쏘는 엘리 죽이러 갈 사람 구함. 왼쪽 라인에 있음.
내가 피워낼 꽃 안에서 잠들거라.
죽일 생각 완만이라 그냥 라인 타고 올라가는 중.
날 괴롭히지 마. 찍었어. 제발. 들어갑시다. 헬라 비 좀 뿌리고. 이 새끼 Heavy Rain effect야.
아우, 미친놈인가?
돌리님 hi.
뭐? 엘리 별동?
내가 언제 와?
Hi, 누구야? 방금 전에 왔을걸? 끼노 소리 방금 했던 거.
다가오지 마.
헤비레인 깔아.
아, 폴란드 갔어.
아,
난 패배생.
꽃안에서
아, 들어가고 싶어.
응, 못 들어가 버리지. 우와.
3인? 뭐, 맞기는
야, 뭐야, 나,
아, 진짜 미쳤나.
존나 잘 맞았는데?
아, 뒤에 엘리 있어.
야,
계속 뒤에 있었던 건 아는데. 또 왔네, 다시. 미친놈아. 기어 잘 들어간 줄 알고 들어갔더니,
엘리가
기어는 잘 들어갔는데 타워가 때리네, 씨. <laughs>
아, 씨발.
어쩔 수 없네, 그건.
오늘따라 엘리들이 왜 이렇게 뒤를 돌지?
원래? 아니, 저거 아까 한 번 걸려가지고 안 돌 줄 알았는데 생각을 내가 잘못했어.
그거 말고 가졌다.
어, 아파.
와, 시체다.
근데 너무 싫어.
엘리 뒤돌 줄 알면은 그냥 내가 막아야겠다.
뛴다.
아니, 쓸데없이 내려와가지고, 하는 왜 털어가지고.
아니? 어? 대박.
타냐 죽여줘요? 안 되면 어쩔 수 없는데?
대신 귀여운 엘리를 드리겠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
우와.
귀엽습니다.
밖에 출신.
조작들이 자동으로 되는 건 좋다.
린 셌음.
우와.
제법 인생.
나군요 돈으로 회수해. 깜빡이네.
어, 앞뒤로 진짜.
린 때문에 제가 아무런 빼고 못했어요.
나 계속 아무런 그것도
아!
개피인 거 가보니까. 이것도 결국 죽었죠. 나이스.
아우.
용?
들 수가 없어. 저 로운이라.
그래도 두 명 땄잖아. 한잔해.
아.
이렇게 해야지.
야, 이 개씨.
혜민님 살면 5천이래요. 하지만 없죠.
땄다, 씨발.
나이스.
아.
맞아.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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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이젠 정리해야 돼, 뭔가.
졸려.
이 사이에 원딜들이 leveling하면 상관이 없긴 한데.
가자.
나이스. 엘리 땄다.
어, 컷.
저거 엘리 도핑.
아, 너무.
아, 씨발, 도핑했나 보다.
<laughs> 스텔라 존나 왜 이렇게 센가 했더니.
으아.
도핑했네.
으아.
딜러들은 랩전 leveling 하면 돼, 이거. 지금 이때.
도망칠 수 없어.
스텔라 왜 이렇게 센가 했더니 미친.
도망쳐서도 안 돼.
아니, 근데 저게 안 죽네.
인 두 개에다가 1장이네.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저건.
일로 들어가 볼래요, 저거?
이제 탱커가 없어.
내가 피어날 꽃안에서 잠들거라.
저거 근데 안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그럼 맞아. 빼자, 그러면.
안 들어가는 게 나아. 저거.
어?
이러면 돼도 돼.
들어갔다.
이러면 들어가. 이러면 나 들어갈 거임. Y존으로 해서 들어갈 거예요. 먹었어? 상대가. 아니, 뭐야, 우리가 먹었네? 어떻게 먹었노?
오, 개꿀.
어떻게 먹었노?
줄기로.
<laughs> 아니, 왜 양클로 먹어졌지, 저게?
개꿀.
아니, 어? <laughs>
저걸 그게 지금 되게 궁금하긴
엘리, 저 통로 안에 있어요.
엘리 앞에 있어요. 타워 앞에 있어요.
아, 통로 안으로 쐈어.
지금 하는데.
통로 한번 봐주세요, 솔로님. 터치진 않아.
아, 괜히 썼다.
아, 저거 궁 초기화 먹으려고? 하지만 없어졌죠?
정말 사주는 거야?
아, 괜히 썼다, 공.
괜찮아요.
아, 처음 마셔봐.
괜찮아. 사소해. 타냐 중앙. 안녕?
몰라? 일단 애들 짝 맞춘 것 같은데? 좋아, 됐어. 이제 빼면 돼. 자, 우리는 뺄 수 있는 사람 뺍시다.
아,
살 사람 살! 살 사람 살자. 살 사람 살자. 살 사람 살자. 아유, 잡기로 터트리네. 아, 가자, 가자.
아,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었는데.
미친 소리.
아쉽네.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정말 사주는 거야? 좀 마셔봐.
타워 앞에 성체만 깔아둘게요. 성체만 깔면서 최대한 뒤에 좀 덜 들어가게 해줘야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림 먹어. 림 먹으면서 왼쪽 라인 잡을 거야. 스텔라 있었고. 스텔라 있었고. 그거 스텔라 빨리 좀 돌아보실래요?
힐러 궁 얼마 남았어?
지원을 요청한다.
나 텔라한테 맡겼다.
들어가 들어가 풀로 들어가 풀로 들어가.
궁 저기가 안 닿을 거야, 저 위치까지.
어, 짧다.
근데 여기가 묶여가지고 괜찮아.
두 명 묶여. 컷. 이게 뭐람?
타냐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어.
내가 지킬 거야. 좀 마셔봐.
타냐 컷? 나 이거 그냥 혼자 주차해놓고 있을게요.
아니, 펜타킬이 딜러도 다 잡혀.
그냥 잡고 와요?
이게 맞나? 얘들아, 집중해라.
맞겠지, 이기면? 이기면 맞는 거 아닐까?
물음표밖에 없었어. 약간 타타의 싸움.
나만 죽여 나만 죽여.
오케이, 전체 딜량 1등. 가능한데?
나만 죽여.
안돼, 안돼.
아, 불쌍한. 어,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아.
안녕?
그만해. 이거 두 번을 안 하네.
아씨.
원컷? 오, 엘리 이거 잡네?
어우 씨. 아. 아니 그 상황에서 나한테 씨 그 별똥별을 쏘네.
인형이 론 궁을 못 버텼습니다.
나 스페 있다.
그네.
와, 아니. 스텔라랑 타냐 둘이서 죽을 때까지 그냥 때려버리네.
아이고.
누가 떴는데도.
엘리야? 나 궁 있다 했다? 파란불이랑?
다시 마셔봐.
죽이시죠? 저거. 나 번지당하니? 아니다.
셀라 생각한다. 셀라 생각한다.
여러분, 론 궁 누가 없어. 론 궁으로 쌉시다, 론 궁.
왜 안 빼는 건데?
아, 저걸 귀엽고 잡네.
이겼어? 이렇게 죽여버려.
사냥 못하면 끝났어.
<laughs> 저걸 귀엽고 잡아버리네.
마셔봐.
사냥
들어가자. 플로리안 궁으로 이거 가요. 저 안으로 들어가.
공 사거리.
빨리 빨리.
뭘 빨리빨리야.
바로
안 돼.
갑니다.
나한테 와줘.
어.
아, 이 집 존나 퍼. 아우 씨. 어우, 단단해 단단해.
오케이, 티모시션 환태님 미션 클리어.
아, 대체 왜 그게 클리어가 되냐고.
오케이. 린도 맞춰놨고. 됐다.
너무 고통받고 승리를 했잖아.
갸르?
이게 뭐람?
티모시 매운맛 버전이었습니다.
다행이야.
존나 맵네.
네가 살아서.
놀라운 거, 이 상태에서 1장이었음.
안 기모띠.
아니, 탱커끼리 딜러 다 따랐어. <laughs> 뭐야.
론 네가 과연 이걸 피할 수 있을까?